어, 오늘은 네메시아의 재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또 하냐고요? <laughs> 이 꽃 이름이 음, 지금은 꽃이 없죠. 여기 보시면 뿅 이제 하나 또 피려고 해요. 초점이 이렇게 네메시아라는 꽃이고, 이것도 친구에게 선물 받았던 꽃인데 꽃이 다 지고 음, 새로운 꽃대는 계속 있긴 있는데요. 잘 피지를 않아요. 저 못 모르고 다 잘라주긴 했는데 얘를 찾아보면서 영상을 찾아보니까 어, 꽃이 지면 그 꽃대를 바로 잘라주면 또 옆에서 새로운 꽃이 올라오고 계속 피는 꽃이라고 하는데 왜 제 꽃은 안 피는 걸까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더니 얘도 모종채로 그냥 심었던 거예요. <laughs> 불과 몇 달 전인데 왜 이렇게 생각 없이 분갈이를 했을까? 너무너무 후회가 됩니다. 그래서 다시 흙을 빼주고 분갈이를 한번 다시 해줄까 생각하고 있어요. 꽃이 그래도 없으니까 지금 해줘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얘는 핑크색이에요. 핑크색 꽃인데, 아, 꽃이 만발했을 때 사진을 좀 더 많이 남겨놓을 걸. 어쨌든 꽃이 핀 미스-, 모습도 영상으로 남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얘를 다시 분갈이를 한번 해줄 건데 배수가 좋도록 제가 <laughs> 짠! 분갈이 매트를 샀습니다. 대형 사이즈네요. 구십 곱하기 구십. 오늘은 얘를 펴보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제 돈 주고 산 거예요. 어, 분갈이 테이블이 따로 있으면 좋겠지만 저희 집은 장소가 협소해서 그런 걸 따로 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여기 제가 하고 있는 그냥 이 베란다에서 쪼그려 앉아서 하고 있는데 이런 매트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펴지면서 꽃은 잠깐 나오고 단추로 똑딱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하는 거지? 어디가 앞이죠? 어디가 뒤? 이렇게 뒤집는 건가? 뒤집어서, 어, 이거 생각보다 크구나. 자, 여기를, 아, 이렇게, 여기 똑딱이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군요. 만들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매트를 깔고 시작을 했습니다. 딱 좋네요. 네, 중짜리도 이게 무슨 사이즈였지?
음, 대형이었는데요. 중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내돈내산 매트였고, 얘를 이제 뿌리를 털어보, 뿌리를 한번 보고 분갈이를 배수가 좋게 다시 갈아주도록 할 건데, 음, 물이 지금 일부러 주지는 않았고요. 자, 흙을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비료 알갱이도 막 올려놨었는데 이 흙을 다시 써도 돼요. 이거 새 흙을 담아놓은 거였기 때문에. 네메시아 키우고 계신 분들 있으시죠? 얘가 만발했을 때 이거는 소형 모종인데요. 그 중형 정도 되는 한 엄청 요거보다 큰 모종 있죠? 한 십오 센티미터? 그런 모종의 만발한 꽃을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얘도 처음에는 많이 폈었는데 저희 집은 동향이라 그런가 거의 동향이거든요. 열한 시 정도면 햇빛이 아유 너무 귀한 집이라 그래서 그런지 꽃이 그렇게까지 막 흐드러지게 피진 않았어요. 너무 아쉬워요. 제 생각대로 지금 여기가 모종채로 제가 넣어놓은 게 확실합니다. 그때 선 애기별꽃하고 똑같이 그냥 껴놨던 것 같아요. 그 두 개를 같이 선물 받았거든요. 살살살살 혹시 뿌리가 다칠 수도 있으니 소심한 가드너는 살살살살 빼봅니다. 이 흙은 다시 써도 되는 흙이니까 이쪽에다가 털자. 모종아 나와라. 잡아 빼볼까요? 잔뿌리가 막 많이 있으려나? 기억이 안 나요. 그때 흥분해가지고 잔뿌리를 왜 보고도 못 본 척 한 건지 그냥 빨리 심고 싶었는지. 뽑으면 나오나? 아, 잠깐. 아, 나와요. 아, 이렇게 됐다. 음, 여기가 좀 배수를 더 신경 쓰긴 해야겠네요. 자, 뿌리. 짠! 제가 그때 잘랐었나요? 이렇게 잔뿌리가 있는데요. 오, 이 옆에 흙은 거의 새 흙이에요. 이거 그대로 넣어줘도 되긴 하겠다. 근데 이거 뿌리를 어떻게 털어? 아, 밑에 잔뿌리 많았군요. 자, 그러면 위에를 좀 털고, 얘도 통풍 되게 정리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밑에가 좀 답답하네. 밑에 보이시죠? 바람길이 좀 없어 보이지 않아요? 얘네들을 좀 정리를 해주고, 이 채로 넣었나 봐요, 제가. <laughs> 네, 여기는 조금, 이거는 옆부분 흙은 제가 넣은 흙이니까 이쪽에다가 오, 이렇게 잔뿌리가, 아, 여기는 촉촉한 상태인 거 보니 이거 뿌리 관리를 할 때 그 잡아 뜯는 거는 얘네들한테 되게 치명적이라고 하던데, 이렇게 해서 톡톡톡톡 해가지고 핀셋으로 잡아 뜯는 거 말고 차라리 가위로 자르라고 하셨거든요, 뿌리가. 근데 저번에 잡아 뜯은 거 같은데, 아이고야, 그래서 힘들었나? 이런 식으로. 근데 생각보다 뿌리가 많진 않네요. 제가 저번에 털었었나 봐요. 자, 그러면 오늘의 목표는 배수가 잘 되는 흙으로 바꿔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뜯고 있진 않아요. 그냥 이렇게 털어주고 있어요. <laughs> 여기 잔뿌리. 잔뿌리 보이시죠? 과습에 취약하잖아요, 식물들이 대부분? 과습에 취약하기 때문에 흙을 너무 그때 분갈이 흙만 썼구나. 네, 어, 아직은 예쁜데 꽃이 정말 많이 폈으면 좋겠다. 자, 이렇게 됐어요, 뿌리가. 얘는 끊어지는 것들은 좀 끄, 빼고, 그쵸? 잡아 뜯고 싶은 마음을 참고 <laughs> 네, 이렇게 넣어줘야 되나 봐요. 아, 영상 네메시아 분갈이가 그렇게 많진 않아서 저는 모든 걸 유튜브로 공부합니다. 유튜브 선생님께 배우고 있는데 이런 거 잎도 따주고 여기 중간을 좀 따줄게요. 그 네메시아 분갈이 영상은 몇 개 있었고, 아이고 이런 애기들도 있네. 그 몇 개 있었고, 이렇게 키우다가 몇 년 됐는데 다시 분갈이하고 이런 영상이 사실 많이 없어요. 왜일까요, 여러분? 목마가렛은 엄청 많더라고요. 근데 왜 그것에 비해서 네메시아는 없을까? 이게 얼마 안 된 나무여서 그런가요? 얘를 여기를 좀 시원하게 잎을 따주고 있어요. 밑에도 꽃대가 있긴 있는데, 와, 큰 잎은 잎이 크지도 않은데 몇 개 따주고. 아, 너무 조심스럽다. 삽목이 될까요? 궁금하다. 이런 거 띄어서 삽목 될까? 도전을 해야 됩니까? 아, 이 정도면 됐나? 자, 이렇게 여기도 성장점은 잘려 있네요, 가운데. 자, 조금 더 키워가지고 뭐 포기를 나누던지 삽목을 하던지 한번 해볼게요. 삽목할 만한 가지가 얘? 얘를 빼볼, 빼서 한번 뿌리가 나눠지나? 아, 안 될 것 같아요.
이랬는데 엄청 강한 애인가요? 이거 키우고 계신 분 몇 년째 팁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똑같나요? <laughs> 아닌데 많이 떼어냈는데. 어, 뭐, 근데 아까워서 못 떼내긴 했어요. 완전 초보죠? 야, 대신에 여기를 좀 통풍 있게 심어야 되겠나? 새순이 막 올라오네요. 이렇게? 그래서 이 뿌리는 잘라서 가위로 자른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 흙은 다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이렇게 놓고 잡아 뜯지는 말고 그렇게 잔뿌리 많이 있지도 않습니다. 어, 이 정도만 몇 개만 해서 이렇게 뿌리 상태를 포실포실. 자, 얘를 이제 심어요. 원래 화분에 심을 건데 원래 화분에도 지금 배수층이 제가 너무 안 깔았나 봐요. 얘 왜 이렇게 했지? 처음에? 우와, 과습이었어. 뭐야. 완전 이것도 새 흙은 새 흙인데 그 마사층을 너무 작게 하긴 했었구나. 그럼 잠깐 빼. 과습이, 과습은 아니지만 물기가 좀 많이 있으니까 빼준 다음에 빼요. 분갈이. 아, 쉬운 것 같으면서도 여기다 마사를 좀 더. 난석이 있으면 좋을 텐데. 응? 이건 뭐야? 빼고, 네, 이렇게 하고 요즘 넣으면서 섞을까 봐요. 이 흙을 다시 쓸 거니까 물을 얼마나 자주 줘야 될까? 펄라이트를 좀 더 섞을까? 더 섞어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펄라이트를 섞었습니다. 펄라이트하고 여기 자 높이를 보고 펄라이트하고 마사를 섞었습니다. 펄라이트를 너무 많이 넣었나? 자, 네메시아야, 네메시아야, 잘 살아라. 너무 낮게 심은 것 같네 또. 자, 흙을 너무 높이는 안 할 거니까 이렇게 해서, 제가 너무 말을 안 하죠? 진, 집중해가지고 지금 여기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흙을 채워줬어요. 너무 꾹꾹 누르지는 않았고, 얘 잘못하니까 좀 여린 가지들이 잘 부러지네요. 어, 부러지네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삽목을 해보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아직은 그렇게 하기에는, 왜냐면 옆에 꽃가게에 이제 더 없기 때문에 <laughs> 얘로 좀 버텨야 될 것 같아요. 얘를 좀 키워가지고 건강한 가지는 잘라서 삽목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물은 안 줘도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왜냐면은 이 빼낸 흙이 약간 촉촉했어요. 물은 상태를 보고 얘가, 아니 그래도 줘야 되나? 음, 물은 조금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사는 안 덮었거든요. 자, 이 상태로 조금 더 키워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예쁜 네마, 네메시아의 다시 하는 분갈이 목소리 일기였습니다. 꽃이 예쁘게 피면 근황을 다시 영상으로 남기겠습니다. 네메시아 잘 커줘. 안녕.